중국에서 볼 수 있어.
중국에서 볼 수 있어.
옛날 스타일 무늬가 있어.
옛날 스타일 무늬가 있어.
가지고 다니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지고 다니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지고 다니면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물에 빠뜨린 적도 없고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곰돌이 인형인가?
와.
우와!
그리고 뒤에 얼굴이 거꾸로 돼 있어. <laughs> 이게 웃긴 거야. 왜냐면은
할아버지가 지워줘.
나 금색 좋아하는데 금색이 있어서 가져.
우와.
소리 좋지?
우와. 딱딱. 딱딱.
얼굴
있어. 얼굴이 바뀌네. 예. 나 어제 그거 봤어.
여기 한자도 써 있어.
우와. 야, 그래. 탈 벗고 탈 다른 거 탈 벗고 탈 다른 거 하는.
병검이 이런 거야. 찐찐찐 춤추다가 따닥 하다가.
만졌던데.